아, 비트니 막판이라니까 사기캐 고르셨어. <laughs> 이기려고 마지막을.
이기고 가자, 이기고 가자.
이기기 위해서 사기캐 고르셨어.
그래야 잠을 잘 잘 수 있어.
맞아.
마지막을 이겨야 잘 잘 수 있어.
역시 이번에도 힐러 특성 찍어야지 또. 시프.
시프가 무서워. 붙는 거는 정말 시프가 짱인 것 같아.
계속 계속 붙기 때문에 진짜 <laughs> 되게 귀찮을 수가 없어.
제이드 할 때 얼마나 짜증나는데. 아스니 완전 때려주고 싶었어.
엄청 잘 붙어 진짜 쟤는.
그렇다고 맞짱을 뜰 수도 없고 이거.
맞짱 뜨면 죽고.
이거 한번 해볼까 나도?
저 특성이 뭔데 저거?
좋아 보이던데. 저기 두 번 쓰는 거.
아, 저 석화 두 번?
큰 거 작은 거. 아, 아스님 때려주고 싶었어.
아, 시프 최고야.
내가 아는 사람이었으면 때리러 갔을 거야.
따라붙는 거면 진짜 시프만한 게 없습니다.
아, 처음에는 너무 너무 발렸어. 그래서 후반에서야 이제 도망다닐 줄 알게 되었어.
아, 덕분에
덕분에 배웠네요. 아,
도망가는 걸 배웠어.
덕분에 배웠어.
진짜. 점프 피했어.
오, 벌써 궁? 와, 날라다녀!
와, 대박이야. 아, 이거 뺏겼다. 아.
Good good!
Good.
아이.
잡았다. 오케이.
아, 힘들다.
휴.
아, 역시 혼자 들어가서 3명을 썰고 나오셔.
아, 그러니까 자신감 있게.
찹찹찹이.
강력하셔. 아, 가운데가 되게 좋네 이거. <laughs> 이거 씨.
꿀이야, 꿀?
이거 버블 하나 생긴 게 되게 꿀이야.
<laughs> 꿀이요? 이제 그것만 찍게 생겼어?
얘 사실 이제 카운트 치고 나면 사실 미는 것 빼고는 약간 무방비인데.
원거리 할 때 저게 진짜 짱이다. 총알을 막아주니까.
아, 총알 맞고 버블까지 생기니까?
<laughs>
작은 버블이 앞에 막으니까?
어, 어. 원거리 쓰면 필수네 저거. <laughs>
짱이네.
뒤로 빠지면 되잖아 바로 그냥.
아, 재밌다. 이 게임은 정말 인생 게임이다.
아, 얘도 특성에 따라서 완전히.
버티자, 버티자! 난 버티는 남자니까!
도망가 도망가. 오케이, 먹었다.
우후!
오케이.
Good job, good job!
와, 바로.
우후! 난 버티는 게 일이니까!
좋았어, 잘하고 있어.
안 돼! 아! 거기서 멈췄어. 아.
아, 아까비.
아, 궁! 궁 자결!
좋았어, 보냈다.
Good job, good job!
가! 와, 궁 두 명 먹인 게 컸네.
오. 컸네, 컸어.
저기 어쨌든 두 명 순식간에 전장에서 없애버리기 때문에 되게 좋아, 저게 진짜.
기분 좋게 끝나겠네요.
아, 진짜 기분 좋게 끝나겠어.
아.
아, 갈수록 버블 센스가 좋아지는 것 같아.
먹는 거 버블.
버블. 아, 버블 짱이야. 저거 하나 때문에 얘 사기야, 진짜. <laughs> 버블 하나 때문에. 근데 애들 사이를 떨고 노는 게 이게 너무.
때리지 마, 때리지 마. 그렇지! C4 붙이고. 이거 먹어야 돼!
오케이, good.
그렇지!
아, 이런.
안돼, 안돼.
막았다.
오! 오, 내가 힐 넣었어.
Thank you, thank you.
우후!
도망가 계속.
죽어라!
와, 진짜. 아, 씨파대 죽었다, 결국.
오, 나왔다.
아, 저기 한 명도 못 잡았네.
우후!
와, 미친듯이 무네. Ultimate ready. 빵! 아, 저걸 피했어. 아, 역시 일당백이야. 야, 아, 죽었네, 너.
아!
아!
제발.
오! 아니, 우리가 죽었구나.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당했네.
아, 역시 한 방에 세 방을,
깔끔하게 이기지 못해.
세 번을 져주진 않는구나.
아, 호락호락하지 않아.
아, 난 이거를 했는데도, 아, 저 포칼 못 쓰겠어. 괜히 한 것 같아. 나 그냥 딜이 맞나봐.
특성이 안 맞아.
나 특성이 안 맞아!
자기 상황에 안 맞아. 특활 미친듯이 걸어야 되는데 안 걸려.
<laughs> 땅이 열심히, 열심히 저거 하는데.
안 돼, 안 돼.
아, 이것 봐.
아, 진행이다. 오케이, good.
그렇지!
오케이.
카운터야, 치지 마.
버블로 보냈어.
그렇지!
오, 샵.
샵.
오케이, good.
그렇지!
와, 좋아.
따라오지 마세요. 저 싫어해요. 저 아끼님 싫어합니다!
야, 와하.
Good job!
아, 이겼네.
와, MVP 한 번씩, 한 번씩 먹었어, 다.
MVP. 돌아가면서 한 번씩 먹었네.
Good.
아, 역시.
아, 재밌었다. 와, 내가 힐 더 많이 했네. 아.
재밌었네요.
아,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진짜 게임 재밌다.
막판 이번 건 좀 재밌었어.
아니, 지금 했던 모든 판들이 다 재밌었던 것 같아.
비트님이랑 했을 때 약간 좀 구성 안 하고 그냥 여러 가지로 했는데 되게 내 그냥 발린 게 아니라 아슬아슬하게 지고 이기고 이래가지고 아, 되게
그치. 막판 옵저버 녹화 떴다.
아,
마음대로 배포해서요. 대신 이레한 규규 TV라고 알려주세요.
맞아요. <laughs> 이레N규규 거라고.
마음껏 배포해도 돼. 맞아, 이레 규규라고.
아, 진짜.
마음껏, 우린 동영상 마음껏 공유해도 돼.
맞아. 마음껏 퍼뜨려 주세요.
네, 유튜브에 있는 거 마음껏 공유하세요.
네.